오늘 개소식의 주인공인 강훈식 예비 후보님을 모시고 이번 총선 승리를 위한 후보자 본인의 각오와 지난 팔 년간 당원 여러분들 그리고 지역 주민분들께 감사했던 마음을 전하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치가 젊어진다. 아산이 강해진다. 실력 있는 대표 일꾼 강훈식 예비 후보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힘찬 박수와 뜨거운 함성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강훈식, 강훈식 하는구나 싶습니다. 다들 동네방네가 강훈식, 강훈식 하는 이유가 이래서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밖에까지 지금 들어오지 못하고 이렇게 계신 동지분들, 아산 시민분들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백 석 정도 좀 깔았는데 그게 다 넘쳐서 지금 밖에까지 나와 있는 거 보면 굉장히 많이 모이신 것 같습니다. 팔 년 전 오늘 제가 생각해보면 저는 민주당 후보로서 당시 서른여섯 살의 나이로 아산 시민에게 첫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명함을 돌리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우리 동네식 표현은 당 잘못하시오. 그 당으로는 안 돼요. 그 빨갱이당 아니요. 여기 선배님들 다 계시지만 그런 이야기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명함을 드리면 제 앞에서 찢는 것도 다반사였고 버리는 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젊은 패기로 정치하겠다는 사람의 자세가 민-, 이곳에서 민주당의 씨앗을 뿌려야 되겠다면 찢기는 게 차라리 내 명함인 게 낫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지역위원장을 했던 시절에 새누리당 자유선진당 맨 앞에서 이렇게 내외기빈석에 앉아서 소개받는 지구당 위원장들 보면서 저는 그때 맨 뒷줄에 서서 있었습니다. 시도위원 하나 없이 맨 뒤에 서 있었습니다. 아, 서럽다. 실력 없으면, 능력 없으면, 시의원 없으면 이런 대접 받는 거구나. 그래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여기 조양순 원장님 아까 보이셨는데 오셨나요? 네, 물론 훗날에 탈당을 하셔서 또 이러저런 많은 상황들을 만들었지만 그 당시에 같이 어깨 걸고 이게 당을 한번 바꿔봅시다. 수모 겪던 제 동지입니다.
우리가 잘 갖고 닦으면 아산 시민이 언젠가는 우리에게 기회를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그 사람들 서로 붙잡아서 토론하고 시정 모니터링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젊기 때문에 담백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 열심히 하고 상전벽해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 또 복기왕 시장, 또 도의원, 시의원 여섯 명, 민주당이 사상 초유의 일이 됐던 겁니다. 그게 아마 같이 했던 여기에 계신 이 동지 여러분 때문에 그런 날이 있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그런 제 마음속에는 이천십이 년 총선 한번 해볼만 하겠구나. 새누리당 후보가 누구라도 내가 두 다리 딱 붙이고 한번 붙으면 이길 수 있겠거니 생각하고 붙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실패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억울하고 분했습니다. 그렇지만 당인은 그렇게 지내면 안 됩니다. 저는 받아들여야 됐습니다. 몇 달인가 천장을 바라보고 멍청한 채로 있었습니다. 이게 내 탓이다, 나의 문제라고 받아들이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clears throat> 저를 열성적으로 앞에서 응원하고 노력하던 정말 어떤 정말 열성적인 지지자의 한 부인으로부터 문자가 옵니다. 제 남편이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당신도 힘드시겠지만 남편 한번 만나주세요. 당신 선거운동을 죽기 살기로 하던 제 남편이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당신도 힘드시겠지만 남편 한번 만나주세요. 당신이 희망입니다. 아, 이게 내 탓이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쯤 그 문자를 보고 전 다시 생각했습니다. 저는 저의 패배만 생각했지 제가 누군가의 희망이 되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럼 내가 준비해야 되겠다. 제대로 된 리더가 되기 위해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일 년에 만 명씩 인구가 늘어나고 또 젊고 역동적인 이 도시에 필요한 리더십이 뭔지 고민했습니다. 그걸 준비해서 다시 이 자리에 쓸 때 시민들이 인정해 줄 거라는 생각에 준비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나타난다, 이런 비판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해야 될 일은 동네 여기저기 다니면서 인사해야 됩니까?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산에는 전 세계의 최강 기업 두 군데가 있습니다. 삼성과 현대를 갖고 있습니다.
사 년 후인 이천이십 년에는 맥킨지가 보고서에 쓴 걸로 보면 세계 팔 대 도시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산에 필요한 지도자는 과연 누굽니까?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시민 여러분, 생각해 주십시오. 저는 가방 하나 덜렁 메고 미국 갔습니다. 미국 가서 배우고 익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까 이인영 최고도 이야기했지만 중국을 배우고 미국을 배우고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배우고 거기에서 자라는 삼성과 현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먹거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걸 준비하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 또 아산의 국회의원으로 자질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서 힘들어서 떠났습니다. 어려웠지만 미국에서 한번 붙었고 공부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 음악은 안 들려주셔도 저희 오늘 화, 환호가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자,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동국대학교에서 강의를 해달라. 그리고 겸임교수를 좀 맡아달라고 제안이 왔습니다. 동시에 방송국에서도 패널로 나와달라고 제안이 왔습니다. 잘 됐다. 내가 현장에서 배우고 아산에서 배우고 중앙정치에서 배운 거 이제 국민 앞에서 검증 한번 받아보자. 맨살로 가서 한번 토론해보고 공부하고 내 실력을 검증받자. 자, 그래야 비로소 시민들도 날 받아주지 않겠냐. 내가 동네에서 더 많이 긴장 못 담궜고 더 많이 척사리에 못 간 거 사실인데, 그럼 검증이라도 받아서 다시 지역분들한테 도와달라고 호소해야 될 거 아니냐. 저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방송을 하면서 그런 유혹이 많이 있습니다. 패널들은 한마디 튀어서 관심받고 싶은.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신중하고 싶었습니다. 말을 함부로 하는 것보다 더 바르게 하려고 애썼습니다. 그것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아산의 리더로서 또 충청도의 자식으로서 지켜야 될 도리고 의리고 또 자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과 함께 함께 했고 성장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까지 키워주셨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 나가서 함께 배우고 돌아와서 이제 시민 앞에 반드시 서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